아, 여기는 제주도입니다. 올림픽 아시아 예선이 있어요. 한국 대 베트남 경기가 있는데 그 경기 취재하러 저희가 서귀포까지 왔습니다. 이 경기장이 K리그 2 팀이 쓰는 경기장이죠? 그렇죠?
공을 앞으로 차면 뒤로 갈 수도 있다는 날씨인데.
네, 지금 머리가 좀 난리가 났네요. 괜찮은 것 같아요. 분위기는 그래도. 네, 이제 최종 예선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요. 감독님도 말씀하시는 게 항상 미얀마랑 경기를 했고 또 베트남이랑 내일 경기가 남아 있잖아요. 근데 그 경기를 먼저 초점을 맞추고 집중을 하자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시고 저희 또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플레이오프에서 일단 확정을 하긴 했지만 어느 팀을 만나든지 간에 일단 내일 남은 경기에만 집중하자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심서연 선수가 홍혜지 선수가 제공권도 좋고 발밑도 좋은 선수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서연 언니가 좀 더 낫지 않나라고 서연 언니가 칭찬해달라고. 매트 코치님께서는 우리가 되게 외국인들에 비해 재능도 많고 더 잘하는데 그거에 대한 자신감이 없어 보인다. 충분히 저희 둘 다 외국에 나갈 수 있는 능력이 있고 또 자신감을 가지면 더 잘할 수 있는 선수들인데 그게 좀 아쉽다고 많이 말씀하시고 자신감을 가지라고.
예, 저를 믿어주십시오.
아, 맞네요. 고정문이 열립니다. <laughs> 고정문이 열립니다. 이번에 엠블럼이 바뀌었잖아요. 아직 엠블럼이 바뀐 것도 있고 안 바뀐 것도 있습니다. 조금 좀 아직까지는 바뀐 엠블럼이 다 적용되지 않아서 두 개가 같이 쓰이고 있습니다. 제가 좀 보여드릴까요? 네, 일단 A 보드는 잘 새 바뀐 엠블럼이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또 저기 보시면 예, 입구에 보면은 예전 엠블럼이에요. 예. 여기 베트남 또 원정 팬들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 그래서 이분들 한번 응원하는 모습도 좀 담아보려고 합니다. 한 바퀴 뺑 돌아서 왔어요, 지금.
경기 다 끝났습니다. 너무 춥네요. 오늘 방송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또 저희는 지금 이제 포항 스틸러스 이제 선수들이 여기 지금 전지훈련에 와 있거든요. 예, 그 전지훈련, 예, 그 취재를 가야 됩니다. 바로 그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